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국립현대미술관 educator 정윤혜입니다. 오늘 작품을 감상하기 전 전시가 가진 의미와 가치에 대해 알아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미술관 전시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감상할 전시는 바로 동녘에서 거닐다 동산 박주환 컬렉션 특별전입니다. 동산 박주환 컬렉션은 한국화 전문 화랑 동산방 화랑의 설립자인 고 박주환 대표가 수집하고 현재 화랑을 운영하는 아들 박우홍 대표가 유족으로서 그의 뜻을 이어 미술관에 기증한 209점으로 구성된 소장품입니다. 소장품은 미술관이 구입 기증 등 여러 가지 형태로 소장하고 있는 작품을 뜻합니다. 수집된 소장품은 미술관에서 개최하는 전시를 통해 공개되기도 하고 공익을 목적으로 개최하는 전시에 따라 대여를 통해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대량으로 기증된 작품들은 연구를 통해 그 맥락과 의미에 따라 가치를 되새기기 위해 전시를 개최하기도 합니다. 또 전시를 대중에게 소개함으로써 소장품의 가치를 높이고 기증 문화의 활성화와 그 역할을 제시합니다. 이번 전시는 209점 중 대표 작품 90여 점을 선별하여 시대의 흐름에 따라 1부에서 4부로 구성된 전시입니다. 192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제작된 한국화 작품을 중심으로 한국 미술의 시대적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지 전시실로 함께 이동해 볼까요? 1부에서는 그림 교육의 실천을 위한 서화연구회의 설립과 서화의 대중화를 목적으로 한 당시 미술계의 시대적 흐름을 짚어볼 수 있습니다. 김규진의 풍죽과 김진우의 묵죽 외 화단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독자적 화풍을 지닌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2부에서는 광복 이후 한국전쟁을 거치는 시대적 상황 속에서 전통 그림을 지속하고 한국 회화의 정체성을 형성하고자 노력했던 작가들을 조명합니다. 이 작가들은 1부에서 소개한 1세대 동양화가들을 스승으로 섬긴 제자들로 2세대 동양화가로 활동하였습니다. 또 미술대학이 설립된 이후에는 동양화과 교수진으로 활동하며 1세대 교육자로서 역할을 한 작가들입니다. 2부에서는 사군자, 산수화, 영모도, 화훼화, 화접도를 소재로 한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3부는 한국의 미술대학 동양학과를 졸업한 세대의 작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1960년대 이후 현대 한국화의 새로운 방향을 탐구했고 서양화와의 구별을 위해 전통적 소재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대표 작가로는 이영장과 송수남이 있으며 그 이외에도 한국화에 대한 실험과 도전을 시도한 시기에 여러 작가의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4부에서는 1990년대를 지나 우리나라는 국제화 세계화를 경험하며 한국의 미술 현장은 다채로운 주제와 현상들에 반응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예술의 형식과 내용은 보다 혁신적이고 실험적인 경향으로 바뀌었으며 다양한 매체와 재료로 작품을 표현하는 등 형식과 장르 간의 융합이 적극적으로 보인 시기입니다. 대표 작품으로는 석철주의 생활일기, 유근택의 산책, 이왈종의 생활 속에서 중도의 세계 등 다양한 형식과 장르가 융합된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시 재밌게 감상하셨나요? 이번 전시를 통해 미술관 작품 기증 문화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한국화의 흐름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전시나 작품에 대한 소식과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국립현대미술관 누리집에 방문해서 보다 자세한 사항을 검색해보세요. 이제 전시실에서 만난 작품 중 두 점의 작품을 같이 감상하고 비평 활동을 할 거예요. 친구들과 함께 작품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고 공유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